자, 사람들한테 무슨 몸이 나빠져 가는 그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요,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고, 박사학위는 이학 박사입니다, 여러분. 이학 박사. 이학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돌아가는 자연적인 현상들, 예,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뭐 현상들, 기타 물질들에 관한 여러 가지 현상, 자연에서 나타나는 이런 것들이 왜 저런 현상을 일으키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열심히 생각하고 연구하고 또 논문도 쓰는 그런 일을 하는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학문의 기초가 되는 그런 분야죠. 왜 그런가를 살펴보는 분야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몸이 나빠져 가는, 건강하지 않는 이유를 찾아냈는데요. 저는 크게 딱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한 가지는요, 몸이 차가워지는 거, 추워지는 거, 추워서 감기 드는 거, 이런 것들이 건강하지 않고 병원으로 가고 약을 먹어야 되는 출발점으로 시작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춥지 않도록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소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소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물론 소화가 안 되면 감기도 들 수 있습니다. 기타 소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고혈압, 당뇨, 암, 각종 염증, 네, 그 다음에 영양 부족, 소화불량. 예, 이 소화가 안 되어져서 소화불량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요, 이러한 다양한 질병들을 만드는 기초가 무엇이었느냐? 소화가 안 되어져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소화가 잘 되어야 건강해질 수가 있다라는 게 저는 정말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고혈압이나 당뇨나 기타 온갖 질병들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은 소화가 잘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무엇인가를 하자라는 거죠. 하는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네, 운동도 하면 좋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좋죠. 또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니까 위장 속에 환경을 잘 구축을 해주는 게 좋다. 무슨 환경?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환경 구축. 그것의 첫 번째가 위산이 잘 분비되어져 나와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위산이 잘 분비되어져 나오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착각에 빠져 있고 많은 진단들은 잘못되어져 있는 진단이 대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화에 관해서요. 위장에 관해서요. 위산에 관해서요. 그래서 위산 과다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위산을 없애는 약물들을 먹고 먹이고 그게 예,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지속되더라. 위산이 안 나와가지고 문제가 발생했는데 위산이 많이 나온다라는 어, 진단으로 위산을 없애는 약물을 처방하다 보니까 절대 고칠 수가 없다. 그래서 뭐 길게는 오십 년, 육십 년 평생을 소화가 안 되어서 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더라. 소화를 잘 되게 해야 나머지가 건강해진다. 그러면 소화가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위산이 잘 만들어져 나와야 된다. 위산을 어떻게 만들지? 예. 이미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으면 위산이 잘 만들어지지도 않더라. 그래서 외부에서 위산을 공급을 하는 수밖에 없다. 그런데 위산을 아무데도 팔지 않는다. 그래서 위산을 만들어지도록 해버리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비타민씨와 소금을 먹는 것이다. 비타민씨와 소금을 먹으면 어떻게 해서 위산이 되어지는지 제가 그림을 그려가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그려보겠습니다. 비타민씨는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야, 참 잘 그리죠, 그림을. 비타민씨의 화학 구조입니다. 예, 산소, 산소. 자, 비타민씨는 이렇게 생겼다. 뭐 사람같이 생겼네요. 알고 보면. 그래서 비타민씨에는 수소라는 게 요렇게 들어있고요. 여기에도 물론 수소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이중결합 때문에 이거, 이걸 이중결합이라고 그럽니다. 여기에는 탄소가 들어있습니다. 탄소 C, 여기도 탄소 C, 여기도 탄소, 여기도 탄소. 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화학 시간에 배우셨죠. 여기 탄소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탄소와 탄소 사이에 이렇게 이중결합이 붙어 있는 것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수소가 여기에 있는 수소가 떨어져 나오기가 쉽다라는 거죠. 떨어져 나온다. 그래서 수소가 위장 속에 들어가면 이 수소가요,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한 개 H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이 떨어져 나온 수소는 자기 혼자 이 H 상태로 있기가 어렵기 때문에 전자를 버리고 플러스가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금은 염화나트륨이라 그래서 엔에이씨엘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나트륨, 염소. 그런데 이것도 물속에 들어오면, 즉 위장 속에 들어오면 Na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 이런 형태로 나누어져 녹아 있게 됩니다. 이때 요 수소와 이 염소가 만나서 만들어지는 것이 염산 에이치씨엘, 이게 만들어진다. 이게 바로 위산이다.
이렇게 해서 비타민C와 소금이 만나서 위산이 만들어진다 하는 거죠. 자, 이해가 좀 되신 분은 삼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네, 이거 알아들으시면, 네, 학교 다닐 때 공부 무지무지 잘하신 분이죠. 네, 몇 번이요? 삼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타민씨는 일부러 따로 저처럼 이렇게 먹어주고, 제가 몇 개 먹었습니까? 여섯 개씩이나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위산이 만들어지려면 소금이랑 만나야 되기 때문에 속 쓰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사, 위, 위 비타민씨는요, 속 쓰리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개나 먹었죠. 네, 제가 저녁을 먹을 때 그 저녁 식사 속에 들어있는 소금이랑 만나야 되는데 지금 저녁 먹은 지 한 두 시간 이상 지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위장 속에 들어온 음식물들이 좀 내려가 버렸죠. 그래서 비타민씨하고 또 얘하고 만나기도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비타민씨를 빈속에 먹더라도 이 비타민씨로부터 이 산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비타민씨는 속 쓰리지 않는다. 자, 십오 분이 지나가면 저의 위장에 문제가 생기겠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제가 식은땀이 나면서 쓰러지는지 안 쓰러지는지 이걸 보시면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음식 속에 들어있는 소금과 비타민씨가 만나야 위산이 된다. 그래서 밥 먹을 때, 식사할 때 꼭 비타민씨를 먹어주어야 소화가 잘 되는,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위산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소화가 잘 되도록 하려면 비타민씨와 소금을 꼭 챙겨 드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또 다른 건강하지 않은 다른 몸도 점점 건강해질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제가 삼 년 전부터 거의 매일 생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소화가 잘 됩니다. 위장이 좋아졌습니다. 라고 글을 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저의 유튜브 댓글에 와보시면.
You are still in my mind.